안녕하세요. 저는 6남매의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언니 오빠들은 객지에 나가고 저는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지냈습니다. 제가 자란 마을은 뒷동산에 올라가 보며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풍경이 멋진 마을이었습니다. 학교에 다녀오면 산에 소먹이러 가기도 하고 겨울이면 나무하러 가기도 했습니다. 저녁이면 우물가에 물을 길어 통마다 가득 채워놓고 밥 먹기 전에 자치기, 깡통차기 즐겁게 놀았습니다. 어떤 날은 남의 밭에 오이도 따먹고 참외도 따먹고 시내가에서 다이빙도 하며 즐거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건너 마을에 갔다 오시다가 다리에서 넘어지셨습니다. 갈비뼈 여러 개가 부러졌지만 어머니는 병원비 때문에 어깨 허리에 합판으로 붕대를 두르고 집에서 치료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동네 어른 아이 인분을 거두어서 막걸리를 부어 삭혀 먹으면 낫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고사리 같은 손으로 그것을 체에 받쳐 고인 물을 어머니에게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어머니는 일어나셨습니다. 저는 그런 제가 착한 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중학교를 졸업하고서 부산국제상사라는 신발 만드는 공장에서 미싱 시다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면서 1년 만에 미싱 라인에 앉게 되었습니다. 도시에서 동료들 지내는 직장 생활은 무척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23살 되던 겨울 부모님이 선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선을 보는 날 부모님과 큰어머니, 이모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어른들은 그 사람 덩치가 좋아서 너 굶기지는 않겠다 하시면서 결혼을 하라는 겁니다. 저는 착한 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른들 말씀대로 선을 보고 한 달 만에 결혼을 하였습니다. 재산도 있고 회사 감독이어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결혼 후 이렇게 사는 것이 인생살인가 할 정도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을 보냈습니다. 저는 남자를 잘 못 만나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루는 주인 아주머니가 방세가 넉 달이 밀렸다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3개월 된 어린 딸을 안고 서울 형님 집으로 찾아가서 사정을 했지만 차비만 얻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한없이 울었습니다.
매일 베갯잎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남편을 원망하기도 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나의 운명인가 생각하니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은 알코올 중독성 간경화 합병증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을 살다가 주님 품으로 갔습니다. 무능력하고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남편의 빈자리는 너무 컸습니다. 10살, 5살 두 아이와 살아가야 할 날이 너무 막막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권유로 제3의 복음을 전해주는 교회를 다녔지만 죄가 없다는 말이 와 닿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해 주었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죄가 무엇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제3 거듭남의 비밀이라는 집회 현수막을 보았는데 저곳은 죄가 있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죽고 한 달이 지나 일자리를 알아보던 중 창원공단에 있는 회사에 청소 담당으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 일하던 중 한 남자를 만났는데 그 사람은 나에게 기술을 배우면 월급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며 점심시간이나 오후에 일을 가르쳐 준다고 했습니다. 일을 배우면서 그 남자와 가까워지게 되었고 나에게 호의적으로 대해주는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나는 그 남자가 좋아서 아이들과 어머니를 버리고 남자에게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행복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나는 자유롭게 그 집을 나올 수 없었고 아이와 어머니를 버린 죄책감에 마음은 고통스러웠습니다. 6개월간 어머니와 아이들에게 말할 수 없는 상처를 주고 비참해진 저는 그 남자와 싸우게 되었고 입고 있던 옷에 슬리퍼만 신고 도망을 나왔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비참한 죄인의 모습으로 가족에게 돌아왔습니다. 나는 착한 딸이었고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나쁜 짓을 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교회 사모님은 저에게 제4함의 복음에 대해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전에도 들었던 말씀이었는데 다시 사모님을 통해서 들으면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1997년 4월 17일 초등학생도 알고 유치원생도 아는 이 말씀을 나는 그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도 같이 죽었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나도 죽었구나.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같이 부활했구나 하는 말씀이 믿어졌습니다. 너무 신기했습니다. 내가 착한 딸이고 죄인이 아니었을 때는 믿어지지 않았던 말씀이 비참한 모습으로 가족들에게 돌아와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인이 되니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참한 죄인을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구원을 받은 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두운 삶이 끝이 나게 되었고 어머니와 아이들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감사함과 행복이 내 마음에서 계속 생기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이사야 38장 7절 말씀을 읽으며 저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하나님이 내 영혼을 너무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셨던 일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구원으로 인도해 주셨던 어머니는 85년 구원을 받으시고 평생 복음을 전하시며 사시다 4년 전인 91세에 소천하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어머니가 그립습니다. 어머니는 늘 딸아 복음 전하며 살아. 복음 안에 밥도 있고 복음 안에 신발도 있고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 늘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와 저희 가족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